네, 오랜만에 야외로 피크닉 떠납니다. 너무 더워가지고 그동안 못 움직이다가 조금 기온 내려가서 오늘은 upstate 뉴욕, 그리 멀지 않은 곳으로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용하는 카메라는 올림푸스 EM1 Mark II 입니다. 그래서 다리를 건너서 갈 거고요. Throgs Neck Bridge라고 하는 다리를 건너서 북쪽으로, 서쪽으로 북쪽으로 해서 쭉쭉 올라갈 예정입니다. Throgs Neck이 이 퀸즈하고 롱아일랜드 쪽을 연결하는 다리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가면 화이트스톤 브릿지가 나오죠. 오늘은 Throgs Neck을 타도록 하겠습니다. 허치슨 파크웨이라는 걸 타고 그 다음에 크로스 카운티 그리고 87 타고 쭉 올라가면 오늘의 목적지가 나올 것 같습니다. 오늘 가려고 하는 곳은 미네와스카. 미네와스카. 영어 같지가 않죠? 맞습니다. American Indian Native Indian의 언어입니다. 미네와스카. 가면서 시간이 있을 때 미네와스카에 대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Throgs Neck Bridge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12년 민주당 대선 후보 경선에 도전했을 때 이 흑인 남성 정치인들의 큰 반발에.
일로 가야 되나?
네, 이제 허치슨 파크웨이로 들어갑니다. 허치슨이라고 하는 사람 이름입니다. 미국에 살아도 뉴욕에 살아도 매일 지나다녀도 이 허치슨이 뭔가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죠. 네, 허치슨이라고 하는 미국 역사에 나오는 중요한 여성의 이름입니다. 오늘날 여성운동의 시작점이라고도 할 수 있는 그런 여인이 되겠죠. 미국 기독교 역사상에서 한 기록을 남기고 있는 그런 여인입니다. 이 롱아일랜드나 퀸즈 쪽에서 이 upstate 뉴욕으로 가는 방법은 여러 개가 있는데요. 제일 무난하게 타고 가는 건 사실은 95번 도로인데, 그래서 95번 도로를 타고 조지 워싱턴 브릿지 건너서 가는 방법이 있고, 또는 지금처럼 이 북쪽을 타고 노스를 타서 허치슨 파크웨이나 이 북쪽 도로를 타고 가다가 지금 나오는 이제 크로스 카운티, 예, 여긴 6B인데요. Cross County Parkway를 타고 넘어가면 87번 도로와 만나게 되죠. 그래서 이 길이 그래도 제일 빠른 편입니다. 그래서 6B에서 나가면 Cross County Parkway, 예, 이게 이제 동쪽에서 서쪽으로 가는 도로인데 이거 타고 가다가 북쪽으로 올라가는 87번 도로를 타면 이제 Cross County Parkway를 빠져나와서 87번 도로를 타고 올라가면 이제 계속 올라가면 뉴욕 upstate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자, 왼쪽으로 붙어서 들어가면 87번 노스, 북쪽 뉴욕으로 올라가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87 타고 올라가다 보면 이제 뉴욕하고 뉴저지를 연결하는, 그러니까 뉴저지로 넘어가는 다리가 있어요. 어차피 뉴욕에서 뉴저지 쪽으로 넘어가야 이제 upstate 뉴욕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넘어갈 다리 이름이 이제 동네 이름이 여기는 테리타운이라고 하는 옛 도시입니다. 자그만, 여기도 볼만한 곳이 꽤 있습니다. 하루 당일 여행으로는 괜찮습니다. 테리타운 지나면서 이제 다리가 나오는데, Governor 쿠오모 다리라고 이름을 요즘은 그렇게 붙였는데 원래 이름은 Tappan Zee Bridge, 예, Tappan Zee Bridge를 넘어가게 되겠습니다. 뉴욕도 여기 한국의 하이패스처럼 여기는 이제 E-ZPass라 그래서 지금 보이는 요게 E-ZPass거든요. 예, 요거를 붙여놓고 이제 다니면은 자동으로 감지해서 요금이 부과가 됩니다. 자, Tappan Zee Bridge를 넘어가게 되겠습니다. Tappan Zee Bridge 넘으면 이제 서서히 이제 뉴저지 쪽으로 접근하게 되는 거죠. 예, 옛날 전에는 이게 교량이 하나여가지고 왕복하는데 좀 교통체증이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넓어져 가지고 다니기에 너무 편리해졌습니다. 근데 이 완공되기까지 걸린 시간이 한국은 뭐 1, 2년 내내 끝난다 그러면 여기는 뭐 5, 6년, 10년 걸리니까 한참 기다려서 이제 완공이 되었습니다.
네, 여기는 나약이라고 하는 곳이고요. 그 다음에 좀 있으면 나누엣이라는 곳이 등장해요. 점점 영어 같지 않은 단어들이 등장합니다. 그럴 때에는 아, 저거는 인디고, 다시 말해서 옛 네이티브 인디언들 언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은 정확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가 이제 산맥이 아팔라치안 산맥군이에요. 여기서부터는. 예, 그래서 산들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북쪽으로 쭉 올라가면 아팔라치안 산맥이 캐나다까지 연결이 되고, 그리고 이 산맥은 남쪽으로 저 밑에 테네시까지 연결이 되어서 텍사스 쪽으로 연결되는 그런 산맥이 됩니다. 이게 두 개의 산맥이 있어요. 잘 알다시피 서쪽에는 로키 마운틴 그 산맥이 있고, 동쪽에는 아팔라치안 산맥이 있죠. 그래서 산 쪽으로 갈수록 인디언 언어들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여기도 가다 보면 이제 계속 나오는데, 그리고 인디언 언어 같진 않은데 영어 같지도 않다. 그러면 그건 네덜란드어입니다. 네덜란드 단어입니다. 왜냐면 여기 뉴욕 전체를 뉴 네덜란드라 그랬어요. 왜 네덜란드냐고요? <laughs> 미국을 동부 지역을 개척한 국가가 네덜란드입니다. 영국이 아니라, 영국은 이제 더 위쪽에 지금의 보스턴, 플리머스라고 하는 곳에 이제 1620년에 영국 선박이 메이플라워가 들어오면서 개척이 됐지만, 이 뉴욕 지역은 그보다 훨씬 전에 네덜란드 사람들이 와서 개척을 했고, 그래서 뉴욕을 원래 뉴욕의 원 지명은 뉴 암스테르담이었고요. 그리고 이 뉴욕 전체도 뉴 네덜란드였어요. 그래서 가다 보면 지명이 좀 영어 같지도 않고 인디언 언어 같지도 않다. 그럼 그건 네덜란드어입니다. 그 세 가지가 혼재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미국을 구성하는 그 지명들이 서너 가지가 혼재되어 있는데, 영어, 그 다음에 네덜란드어, 또 네이티브 인디언어, 그리고 다른 국가어가 있어요. 바로 북쪽으로는 프랑스어, 그리고 남쪽으로는 스페인어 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스페인과 프랑스도 미국 개척에 상당한 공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대로 87을 타지만 여기서 우측으로 꺾어서 올라가면 팰리사이드 파크웨이거든요. 예, 팰리사이드 파크웨이를 타고 올라가면 이제 베어 마운틴이라고 하는 뉴욕에서 가장 가까운, 그리고 산인데 단풍이 아름답고 가볼 만한 곳 중에 한 군데인 베어 마운틴이 있습니다. 우리는 베어 마운틴 훨씬 지나서 오늘은 쭉 더 위로 1시간 이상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나누엣 지역입니다. 내뉴엣. 내뉴엣은 American Native Indian 언어가 해당되는 거죠. 오늘 가게 될 미네와스카. 미네와스카는 무슨 뜻이냐면 미네하고 와스카가 합쳐진 단어예요. 이 미네, 미니, 미니, 이런 단어는 이제 물과 관련돼요. 그래서 대표적인 도시가 미네소타죠. 이제 미네소타는 뜻이 뭐냐면 미네하고 소타가 합친 거예요. 미네는 물이란 말이고 소타는 거품이란 뜻이에요. 또는 파란 하늘이다 이런 뜻도 있는데, 저는 이제 거품이라고 봐요. 거품이 떨어지는 물이 있는 곳, 미네소타. 그래서 미네소타에서 이제 발원하는 강이 미국을 관통하는, 북에서 남으로 관통하는 미시시피 강이에요. 그 미시시피 강이에요. 미가 물이라고 했죠. 미치지비 강이라 이 말이에요. 물고기들이 많은 강. 그게 이제 어디까지 내려가냐면 저 밑에 멕시코만으로 빠져나가는 그곳이거든요. 그 강줄기를 타고 처음 미국을 개척한 인디언들이 저 위쪽에서부터, 다코타 지역에서부터, 다코타는 두 개의 다코타가 있어요. 사우스 다코타, 노스 다코타. 다코타는 무슨 말이냐면 다코타, 라코타, 마코타, 다 같은 말인데 프렌드, 친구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북쪽 친구, <laughs> 그 노스 다코타, 남쪽 친구, 사우스 다코타. 예, 그래서 다코타 언어가 있어요. 그게 이제 수와인 언어인가 뭐 한 독특한 인디언 언어가 있는데, 그 강을 타고 미시시피를 타고 멕시코만으로 빠져나가기까지 사람들이 이동해서 살았기 때문에 그 지역의 언어들은 서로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 같은 다코타 언어에 속하는 거죠. 그래서 그 언어들과 또 이쪽 동쪽 끝자락에 있는 네이티브 인디언 언어와는 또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가는 곳마다 이제 설명을 하는데, 오늘 가는 미네와스카는 미네가 물이에요. 와스카는 좋다 이런 뜻입니다. Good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좋은 물이 있는 곳, 꼭대기 올라가면요, 미네와스카 레이크가 있는데 큰 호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호수 때문에 미네와스카라고 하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뉴저지, 뉴저지 벌써 넘어왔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쭉 올라가면 뉴욕하고 뉴저지의 접경인데요. 우리는 그냥 뉴욕을 쫓아서 계속 올라가도록 할 겁니다. 뉴저지까지 안 넘어가고 여기 경계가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틀면 이제 upstate 뉴욕으로 올라가는 길이 되겠습니다. 자, 올바니 쪽으로 87번 타고 쭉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여전히 1시간 정도는 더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하늘이 아주 맑습니다. 네. 포킵시 299번으로 나가면 됩니다. 299번. Exit 18번입니다. 그래서 뉴폴츠로 나가요. 뉴폴츠 299 west로 나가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산으로 쭉 올라가면 목적지입니다. 그래서 left turn 틀고요. 슈퍼마켓 들려서 비상식량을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뉴폴츠로 빠져나와서 299번 west, 299 west 타고 가다가 이제 50번으로 갈아타면 됩니다. 299는 다시 32하고 만나게 되죠. 여기는 와이너리도 있고 한적한 시골입니다.
모홍크라고 써있네, 여기. 일로 가면.
오른쪽으로 가면 모홍크. 근데 모홍크는요, 입장료가 35불, 1인당 35불. 1박에 800불인가 그래요, 호텔이. 되게 비싸요. 한 번은 정도는 가볼만 합니다. 가을에. 단풍이 그렇게 아름다워요, 거기는요. 오늘은 단풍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미네와스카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맨 아래 쭉 가다가 50번이에요. 50번. 이렇게 손가락 꺾이듯이 꺾여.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면 돼. 막혀. 어차피 가다가. 들어갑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네, 입장료가 주차요금 10불이 있네요. 네. 8시에 닫는다고 되어 있네요. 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미네와스카 Preserve라고 하는 공원입니다. 국립공원, 주립공원이겠죠. 저 앞에 보이는 산맥군이 아팔라치안 산맥입니다. 아팔라치안. 시작을 여기 visitor center에서 시작해서 한 바퀴 삥 10번까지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입니다. 오늘 목적지 미네와스카 호수. 네, 오늘은 가을이 아니어서 그러긴 해도 가을에 오면요 단풍이 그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는.
야, 이거를 카메라에 다 담아낼 수 있을까요? 아, 이거 실물을 봐야 돼. 카메라 갖고는 담기가 부족하네. 멋있다. 멋있다. 네. 미네와스카 호수고요. 여기 있는 집은요, 개인 집이랍니다. 야, 이 집은, 야, 이게 서머 하우스로 쓰는 집인 것 같아요. 저기는 수영도 합니다. 네, 가을에 오면 단풍이 아주 멋있을 것 같습니다. 미네와스카 다 보고 돌아오는 길에 여기 우드베리 프리미엄 몰 쇼핑몰에 들렸습니다. 아, 명품으로 유명한. 근데 여기 몰이기 때문에, 아울렛이기 때문에 그렇게 비싼 거는 있지 않고요. 좀 재고 또 시즌 지난 것들을 싸게 파는 그런 곳이에요.